야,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민철 한대?
민철이 형 한 대. 뭐 부정리그야 그냥 한 거지, 어?
그다음에 한 명.
SSL 보고 지금 불타올랐는데 지금 뭐.
그러니까 그것도 좀 있긴 해. 아, 저도 부정리그 좋아해요.
오늘 이거 준비하면서 또 불타오를 일 하나 예약돼 있잖아, 수철아.
왜?
너의 경기력.
아, 깨모다.
수철이가 요즘에 인간 아니긴 해. 난 요즘에 잘하거든.
저 무슨 자신감인지 모르겠네. 무슨 자신감인지 모르겠네.
무슨 자신감 말하기 전에 어제 지동원한테 진 너의 모습을 되돌아보고.
어? 지동원한테 졌다고?
근데 길 가다가 원래 돌멩이 한 대 맞을 수도 있는 거야. 뭐.
아니 왜 이렇게 돌멩이를 자주 맞아? 확률적으로 너무
막말로 내가 지동원한테 져도 내가 지동원한테 진 거보다 형이 진 게 더 많아 이 양반아. 어?
야, 난 내가 토스였으면 절대 안 져.
뭐라고 해?
저그는 질 수 있어.
형 저 400개요?
400개 좋습니다. 400개 좋아요.
현재만 빵개요.
예?
예?
네. 지금 영개.
형 맨날 유난히 형한테 하는 멘트 아니야?
영개. 나는 그냥 영개는 안 갔다 오지. 걔도 최소 100개는 가져와야지, 100개는.
병구 100개요.
예. 예. 그리고 팀은 깨터리 뽑는 걸로 할게요, 깨터리.
아, 오케이.
네.
바로 돌림판 일단 뽑으면서 나오실 분 말해주시고. 털보 선픽. 아,
보여주시면 저는 그러면은 민철이 형 가겠습니다. 예.
변현제 뽑아야지 수철아.
여기서 병구형이다.
아, 안 속아 깨모는.
뭐야 이거?
방금도 지고 왔어 나 병구형한테.
바로 자동으로 적혔네 벌써.
아, ladder에서 만난 거를 현재야.
룰렛 한 번 더 돌려야겠네.
나 1승 4패다 좀 살려줘라.
자, 어차피 여기서 룰렛에 결정됩니다 거의. 자, 판. 오케이 갑니다. 현재 누구 뽑을까?
아, 현재 갔구나.
아, 그래도 이거 병구 형 뽑아야 맞지 않나?
네,
위에 민철이 형이라.
아, 어?
병구 형이죠. 네.
황병이 아니 난 정영재긴 해.
나?
영재가 또 잘하지.
저는 영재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아, 왜요?
형 맞아? 그러니까 병영이 형도 테란전보다는 병구 형이나 저그 잘하는 게 낫잖아.
나는 민철이 못 이기니까.
테란을 형 누군지 모르겠어.
영재 뽑은 거야?
영재가 테테전도 괜찮고 토스전도 잘하고 저그전도 괜찮지 않아 영재가?
민철이 형 여기 누구 가야 돼요?
병구 형이지.
병구 형 맞아요? 오케이, 병구 형 가겠습니다.
자, 돌림판 마지막 돌림판 돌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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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림.
와, 이걸 병구 형을 안 뽑네. 내가 병구 형한테 못 이기는데.
제가 나왔네요. 제가 나왔네요.
와, 씨발 사기룰렛 존나 돌리네.
영신아 일바로 민철 뽑아서 그걸로 감사하다 생각해 이 미친년아.
그래도 또 민철 견제하려면 또 예훈이가.
근데 그건 맞아. 저조로.
어차피 프로리그야. 병영이 하자.
안 져. 예훈이가 수철이한테 안 아, 수철.
병영이가 나을 것 같은데 우리.
그치. 아, 이게 내가 믿었으면 당연히 저거 뽑지만
내가 한 가지 말해줄게.
난 수철이한테 질 수 있어.
예훈이가 병영이 되게 잘 이기잖아.
맞아요.
근데 나는 병영이 못 이겨. 근데 예훈이는 이겨.
야, 병영이가 뽑은 거야?
<laughs> 네, 병영이 뽑았습니다. 예.
근데 깨모 형이 이거 말고는 그 신경 쓴다는 거 자체부터 그 팀이 좀 잘못됐네.
잘못되긴 왜 잘못돼? 니도 못 이기던데.
뭔 소리야? 황바락스는 내가 자꾸 투테란 잡아먹어줄게.
자, 일단은 조용히 해주시고 저 600밖에 할 게 없나요? 자, 펀딩.
한시에서 찍었으면 빵말이 잡았겠다.
아니 콩발이라서 이거 막기 좀 빡세요.
개 넓잖아. 한시도 이거 안에서 막아야 돼.
오케이.
질러 놓쳤어. 가봐. 큰 늦었어.
가봐.
Go 그대로 가야 돼 현재야.
아 이거 그리고 질러 공업대잖아.
공업
가봐.
가봐. 씨.
sunken 와서 안 돼 이거.
커터 빼고.
아니, 현재야.
커터 빼야 되지 않아?
니 한시 커트 어떻게 하려 그래?
빼야 돼.
진짜 이거 질러 볼 때가
가능하나? 반응이 되네 이게?
봐줬고. 어그로 끌려 있나 보다 반응하면서.
아, 링 나왔네 그래도 적절하게.
안 되나? 아, 제발 제발.
그래도 지진 않아.
이득 봤어. 존나
잘 싸웠다 진짜.
뭐야 컨트롤 존나 좋은데?
아, 커.
어우. 잡혔다.
두 개 잡히는데? 조졌는데?
아니 살았어.
와, 이거 잡혔으면 진짜 터졌겠다 게임.
다크 두 마리? 다크 두 마리 가봐.
한시에 어그로 끌면서.
땡깔만한데?
다크는 11시로?
근데 한시 뭐야? 무탈 뜨는 거야 뭐야?
응?
좀 늦었는데 한시?
드론인데?
야 위에 붙어봐 sunken에.
아, 다크 11시로 가면 안 돼?
아니 한시로 와도 될 것 같아. sunken 깨놓으면. sunken 깨놓으면 끝나잖아.
근데 뮤
아, sunken은 못 지킨다니까 링이? 공업돼 있어가지고.
어어어? sunken 못 깼는데?
아니야 공일업이잖아. 존나 세. sunken 깼지 이거.
아이 뮤가 오잖아.
애매한데?
근데 뮤 떠난다. 뮤 떠난다. 뮤 떠난다.
좀 늦게 천천히. 아, 바로.
아니 뮤탈 있어도 와도 수비하러 와도 난 이길 것 같은데 이제.
커도 네 마리 오고 있어.
커서도 오잖아. scourge 안 찍어놨을 것 같은데?
오.
이미 끝난 것 같은데? 게임 끝난 것 같아.
우리
corsair 오는 걸 못 봤어. 그냥 scourge를 안 찍어놨어.
우리 3덱이 완성이야.
다크 안 돼.
아 무조건 이겼지.
야, 뭐 이렇게.
아 scourge를 안 찍어놔가지고 이거 scourge 찍어놨으면 진짜 적어도 사이즈 괜찮을 수 있거든.
괜찮았어요?
근데 아직도 scourge가 안 나오네.
어야 다크 두 마리 다 죽은 거야?
어?
아 hatchery 못 깼는데?
아 근데 이미 갔지. 우리 3덱 완성인데.
corsair는 안 돼. 오케이, corsair 살려주고.
아 근데 hatchery 못 깬 게 아쉬운데?
corsair
뮤 죽여놔가지고 커도 하나도
아니 근데 처음에 이게 그 한시 그 도착했을 때 무탈 따라가지 말고 그냥 오버 잡았으면 다크를 못 맞거든?
근데 오버 잡지 그냥 거기서. 무탈 도망가면 놔두고 그냥. 야 빨리 미네랄 캐! 아콘 나가려면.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한시로 이러면서 발질 뛰고.
사지. 설마 hatchery 강제어택?
아 근데 뮤탈을 많이 찍었네.
강제어택 되나?
드론을 이렇게 찍어 계속?
도망. 많은데 뮤탈? 찍었네.
뮤탈 많은 걸 보는 게 중요한 거잖아 지금.
아콘 만들어봐. 아니 이거 아콘 두 개 만들고 공격 가면 되거든. 아니 왜냐면 이거 지금 드론 나는 거 봐가지고 히드라 없잖아. 그러면은 어차피 뮤탈 스컬지인데 투아콘 corsair zealot 가면 이거 뭘로 막냐? 저거 이거 때려 죽어도 못 막을 것 같은데.
zealot 딱 충원하면 여기서
Zealot 많이 필요도 없어. 그냥 한 4마리만 있으면 될 것 같아.
5분밖에 안 되고. 한번 오나? 떡하네. 가는데?
우리 몇 커야?
우리 6커.
7커 될 것 같은데 좀 있으면.
이거 좀 천천히 가면 안 될까?
아 근데 zealot이 양이 너무 없다.
심시티 됐다 근데.
이거 안 막돼?
심시티는 예술이네. 한시로 와야 될 것 같은데. 히드라 이제 찍었고.
아니 히드라의 토큰인데?
근데 우리가 이게 3렉이 없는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 모르겠어. 3렉이 있는 상황에서 이런 상황 구도라서 토스 가스윤이 존나 많이 나오는데 아콘이랑 templar랑.
가스 여유는 괜찮은데요?
그리고 히드라야 이게 만약 체제가 만약에 뭐 럴커 이외 하이브는 모르겠는데.
아, 3땡이 날아가는데?
6시 좋은데? 3땡이 잠깐만.
뭐 저그? 아니 안 날아가지.
8커. 우리 8커인데?
8컨데 templar 하나 오고 templar 올라오고 위로.
와, scourge부터?
와, 너무 많아.
야! 아, 잠깐만, 많이 죽었는데,
어?
많이 바뀐 거 아니야?
나. 4커 남았는데?
아니 근데 방금 면제스럽지 않은 턴인데 버졌는데. 아니 왜 templar 하나 올라오면서 scourge 싸우지?
방금 근데 좀 애매하네.
아 근데 존나 센스다. 6시가.
6시가 너무 빠른데요, 진짜 말도 안 되게.
6시 지어놓은 게 존나 센스다.
확실히 이게 뮤커지 하면은 주도권이, 뮤커지로 주도권 잃으니까 진짜 안 되네?
와 근데 6시 먹는 플레이가 존나 레전드네. 아니 그리고 지금 존나 저가 제일 쓰레기인 게 뭐냐면 히드라 노호비.
네. <laughs>
01업 대 방 2업 되겠다.
1, 1업에 방위업 찍혀 있는데.
이거 할 거면 히드라 말고 그거 했어야겠다. 방업 럴커.
오케이 나
와, 스톰! 야, 왔다.
게임 갔다. 아, 이러면서 힐을 하는데? 잠깐만.
드론은 진짜 많이 쬐다.
아, 이럴 거면은 9시 저거 1시 쪽 hatchery 하나를 위에 지었어야 될 것 같은데. 멀티 쪽에 차라리 드론 존나 찍고 이렇게 럴커 할 거면 차라리 멀티에 피는 게 나았을 듯.
아, 멀티를 짝짝 대면서. 6시 보고 놀래겠다. <laughs>
존나 놀래지 이거.
이 타이밍에.
저그 존나 할만하다 생각했을걸 사실. corsair 많이 줄여서. 근데 6시 보면 놀래지.
와, 운영이 너무 좋다. 이러면서.
근데 적어도 여기서 그냥 눕고 하이브 갈 생각이 없는데 멀티 동시 두 개 피면서 세 개 펴야죠. 하나 더 펴야죠. 그냥 hatchery. 사실 드론 찍은 거는 나중에 찍는다 쳐도.
3개. 아니라 저거 인구 막혔고요.
한 방. 아니 근데 한 방이 1시에 도착하는데 뭐야? 토스 병력 존나 dragoon템 많은데 없는데? 저거 병력이?
와, 드라 또 오는데요? 어떻게 막아요 이거?
아니 막기 존나 빡세지. 1, 1업이라서. 저거 이제 01업인데.
옵저버 안 잡히면?
아니, 커서 이제 그만하자.
그래서 여기로 합류하면 안 되나? 같이? dragoon을 받고.
저 다음 판 안 들어오면 먼저 시작 좀 해주세요. 화장실.
오케이. 바로 끝나겠는데 근데 여기서?
와, 손 대박.
이거를 너무 깔끔하게 들어왔다 또. 아, 이거 끝났다 여기서.
끝난데?
여기서 못 막아요.
막아도 이미 이게 아니 안 막는다? 막지도 못하고. 이게 깔끔한데.
와, 씨, 완벽하게 이기네. 운영이. 처리도 깨지네. 정말 잘하는구만.
와, 아니 근데 아니 토스 멀티를 너무 잘 먹는데.
6시가 진짜 크랙이었는데요? 바로 먹는 판단이.
아니 그리고 다시 또 지어놨잖아.
와, 아씨 또 먹어요.
아우.
와, 뭐야? 손이 몇 개야 현재야?
그쵸, 그나마 다행이죠.
만약에 그나마 다행이네.
와, 12, 11을 하네.
12. 와, 이 돼지 같은 놈 이거.
그러니까 뮤탈 이렇게 뽑는 적이 없으니까 깨모 형은. 스커지 형 뒤에서 펼치지 좀.
아, 잘 펼쳐서 오지.
오른쪽에서 오는 거.
아유, 좀 잘해야 돼. 근데 커세요. 아, 컨이. 에? 뭐해?
지금도 스커지 몇 마리만 날라와도.
아, 펼쳐야지 형. 뭐해? 아쉬웠다.
윤수철을 장윤철 만들어주는데? 존나.
이거 왜 이기는 거야?
근데 이거 지면 수철이 뭐 이겨?
이거 왜 이기는 거야 이게?
아니 다 손해봤는데 마지막에 그냥.
왜 이기지?
아 근데 이것도 막히면 지는 거 아니야?
그러게 신기하게 이게 밀리네. 아니야 지금 끝났어 이제.
끝났어?
이제 솔직히 그냥 영무 찍어도 돼요.
어? 왜 이렇게 되는 거야?
스토리는 왜 지지 이걸?
이걸 왜 지는 거지 지금?
이게 마당에 드라마 너무 따로 있었다.
일찍컷이네.
아, 깜짝 존나 잘하네.
룰렛 잘 탄 사람?
아,
나이스.
이제 야! 뭐야 렉.
빨리 Alt Q 빨리 눌렀어.
누가 디스 걸리지?
아, 빨리 Alt Q 눌렀어. 디스
예.
아,
걸리고 Alt Q 빨리 존나 눌렀어.
와, 그걸 안 눌렀어, 병영이 형. 뭐 이렇게 반속도 안 줘. 누가 뭐 렉 걸리면 디스지.
아 이게 뭐야? 아, 씨, 당했는데?
와, Alt Q 걸 안 눌러, 거기서?
아니 둘 다 눌렀어 그냥?
나왔지. 여기 누른 사람 반응 빠른 사람들이네. 반응 빠른 사람 없네. 뭐야, 나랑 깨먹밖에 없네.
뭐야 여기. 아까 랜드크야.
아, 나도 Alt Q 존나 빨리 눌렀지.
뭐야?
나랑 깨먹만 나왔네.
아,
와, 병영이 아쉽네.
현재 갔다 와.
까비 까비 까비.
나이스!
에?
내가 룰렛 뽑는다 했잖아.
이길 사람만 뽑잖아 깨모 형이.
가만, 가만, 내가 룰렛 존나 잘 돌린다 했잖아.
아 근데 서치가 형 구드론인데 이거 구발?
두 발이다.
아, 구드론 바로 온 변수인데?
아 큰일 난 거 아니에요?
여기 가로 세로가 존나 가까워서 위험하댔어.
위험하기도 한데 이게 노서치면 좋대. 이거. 아, 이거 5시로 가면 망하는데.
이게 서치를 안 가잖아요 이게.
아, 근데 투서치 갈 수도 있긴 한데 안 가려나? 이제 배제하려나? 아, 근데 구발이 난입되는 순간 존나 빡세 그냥.
아 큰일 났는데.
근데 이거 현재 5시 앞마당까지만 보고 바로 위로 올라갈걸?
이 overlord가 보이는데?
그러니까 앞마당 해처리만 보고 바로 가.
올라가서 저거 앞마당 없는 거 보면 zealot 바로 돌아오면서 반응해야 돼.
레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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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발. 빠르긴 한데.
아, 오버 맞다.
그냥 보이겠는데? 가까워서?
저걸림?
이 맵 가까워서 가다 무조건 보이겠구만.
보이나? 뭐야 이매?
이 맵 가까워서 7시 반응 빠르니까 보이네.
보인다. 보이려나? 아, 링 안 보일 것 같은데?
보이나? 끝에 거?
보인가? 보였다.
뺐다 뺐다
그지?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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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빼고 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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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다.
와, 맞다, 맞다, 다행이다.
마당 없는 것도 알잖아 이러면.
오 다행이다. 이러면 구발 알잖아.
probe 하나 더 나오면 안 돼? probe 하나 더 나와야 될 것 같은데?
구발 알지? 프로바 3마리 나와야 돼 현재야.
나이스! 포지 위치도 좋아.
pylon rush.
현재야. 아 구드론인 줄 안다.
아 zealot이 어떻게 딱
아
싸워봐. 싸워주잖아.
라땠다 라땠다.
입구 막아놔봐, 한쪽.
아 잠깐만 큰일 났다.
막아놓으면 돼.
probe 나와야 돼. probe 나와야 돼.
아 근데 아 진짜.
애매한데. 아 근데 꼬리 존나 잘 흘긴 했는데.
아, 근데 컨은 존나 좋은데?
아 이러면 근데 마당포 본진포 둘 다 해야겠다.
아, 해도 유리해. 둘 다 안 털리면.
근데 안 털리기 빡세잖아. 이제 바로 되는데.
야야야. 하나 땄다.
나이스.
컨트롤 안 해? 아
우리 망했는데. 우리 zealot이 죽었는데?
나이스. 일단 저글링 3마리.
아 구발 생각 못했다.
아, 야, 근데 왜 probe 안 나와?
따라 이러면.
왜 초실이 안 나와?
아 이러면 그래 잘 땄는데 zealot.
아, 닦고 또. 아.
근데 왜 zealot이 이제, 아, 자, 막아봐, 막아봐, 입구 막아봐.
근데 이제 막으면 막을만 하잖아. 포지어야 돼, 포.
잠깐만. 가뒀는데? 아니, 가둬버렸는데?
포지어야 돼, 포.
어?
그래봐. 오, 미친 컨트롤.
와, 질컨 좋긴 한데.
잠깐만. 하나 더.
근데 아니, 이거 털려도 유리하지.
쏴봐. 쐈다!
어?
어?
아니, 막았는데, 그냥 뭐야?
올린 거, 에?
어?
이거 어떻게 막는 거야?
와, 이게 막히네.
아니, 37까지만 나오면 개안정권이잖아. 링 쪽으로 치려고 그랬네.
끝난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아니, 근데 이거 뒤에 후속링, 이제부터 진짜 중요해.
아, 제발, 제발, 포토. 아, 야, 컨트롤 뭐야?
콩 존나.
컨?
<laughs>
<laughs> <laughs> 컨트롤 미친.
안 돼, 안 돼, 아래로. 아,
콘, 어?
컨트롤.
뭐야, 컨트롤.
이 새끼 괴물인데, 진짜?
컨트롤 뭐야?
야, 캐논 제발. 아.
아, 안 돼, 안 돼. 이건 안 돼. 이건 방해받으면 안 돼.
제발, 이것만 지켜보고 있어봐. 본진은 그냥.
아, 옆으로 오른쪽에 두 개 노는데.
아, 이건 어쩔 수 없다.
아, 대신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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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때려준다, 때려준다.
오히려 좋아, 오히려 어그로, 오히려 어그로.
입구 막아놔봐, 입구 막아놔봐, 제발.
아, 이거 포토 근데 맞나?
대신 probe 이거 드론 잡았다, 형.
나이스. 개잘 맞고 있다.
멀텐 미쳤다, 이 새끼. 이거 뭐야?
잡았고. 컨트롤. 그렇지. 하나 더.
하나만 더, 그렇지.
나이스! 본진 두 개.
아,
포토 완성. 막았잖아, 이러면.
넥 지어야 돼, 넥 지어야 돼.
나 이거 게임 이겨 있다.
아니, 얘 컨트롤이 미쳤는데, 그냥.
예훈이 형 반응 없어. 나이스, 다 죽었어.
어? <laughs> 다 잡았어.
뭐해? <laughs> 야, 저거 본직대로 둘레 6, 7개야, 미친놈.
<laughs> 컨트롤 왜 그래, 얘.
아, 이거 셋이.
질러 뛰어봐. 아니, 사진 뛰어봐. 뛰면 끝나잖아.
아니, 셋이.
아니, 팔로 다시 했어. 해처리 못 찍기. 미친 새끼다.
그래서 못 찍었어.
미친놈이야. 본진으로 6개야. 이거 인간 아니야. 이거 김민철 한숨 존나 야, 이거 씨발 캡처 따고 싶다, 이거.
와, 근데 이거 이렇게.
와, 이거 씨발 컨트롤이 존나 좋은데?
아, 컨트롤도 좋은데, 근데 발링을 너무.
근데 이거 나와 있지도 않았는데 막힌 거야.
아, 이거.
와, 근데 만화때 게임이. 와, 근데 진짜 레전드야.
아니, 근데. 와, 이렇게도 막는구나. 와, 신기하다.
게임 터졌지. 이 변현제 그 S skill 쓴다, 이거. 라바 터트리는 거.
S 누르면 라바가 터져요?
S 누르면서 에그 부화할 때 딱 때리면 터져.
네. 와, 그런 컨이 있어요?
그런 게 있어?
이거 하던데, 연습하던데 저번에 보니까.
와, 진짜. 별의별 게 다 있구나.
게임 같다 이거.
때리다가 S 눌러놓고 한 번에 세 마리인가 동시에 때리면 터지더라고.
와.
와, 저글링 존나 많이 찍었어. <laughs> 토스 이제 테크 타는데. 야, 저글링 찍고 있어야 되는 게 진짜 경악이다.
저글링 세 부대는 찍은 것 같은데?
드론이 너무 없다.
이거 아니 근데 왜 그때 싸워줬지? 링 쌩 깠으면 그냥 쌩 까고 그냥 휘둘기만 하면 이미 게임은 유리하거든?
컨트롤 뭐야?
근데 쌩깔 때 너무 많이 맞았어. 진짜 말도 안 되게 많이 맞았어.
그것도 좀 많이 맞긴 했는데 거기서 probe를 좀 약간 무리하게 찍으려고 그러던데.
약간 손이 꼬였나? 뭔가 들어온 사람이 더 당황한 느낌이던데?
응.
링크를.
와, 스타게이트 올라왔다. 3회처리 안 펴졌는데 이제 펴졌네.
각이 없다, 이거.
아니 위치 옮기고. 오케이.
그만 맞고.
아,
야, 이거 끝까지 이득 본다.
이걸
야, 저 새끼 zealot 한 마리가 왼쪽 길 보고 있는데 때리려고?
와, 진짜 미쳤다.
야, 저 맨 위에 있는 저거는 7kill이다. 한 마리는.
와,
와, 존나 짱난다. 와. 비벼서 오히려 이득이야.
안 오니까 끌어들여서 싸우네. 와.
존나 열받게 이기네.
아, 질컨이 존나 좋아. 님이 그것도 이겼다, 심지어. zealot들이 싸움에서.
잘하는데?
한 발주란.
괴물인데요?
아니, 심지어 히드라 찍게 만든 것도 크다, 이거. 야, 그 뒤에 야, 오지로 오는데?
또 왔어.
더 많이 와. 아, 이런 상황이 나오네. 와.
아, 가둬봐, 가둬봐, 히드라. 히드라 도망 어디로 가? 글로 들어가면.
왜 이렇게 잘하냐?
링 찍었어.
히드라 갇혔어.
히드라 갇혀서 도망 어디로 가? 씨발. 아, 존나 웃기네.
와.
지쳐라. 이 정도면.
잘한다.
아, 게임이 존나 스무스하네.
캐논 좀 더 지어야 되는 거 아니야?
캐논? 아니, 이제 져도 돼.
위험해.
아니, 심지어 드론 찍었네.
와, 질 수가 없네.
아, 캐논도 안 늘린다? 드론 찍은 거 봐가지고.
아, 현재한테 구발하면 안 되겠다.
근데 명훈이도 예전에 저 뭐야 어센션에서 알지? 구드론 발업에 존나 털렸는데 그 맞고 이겼잖아.
그거 노서치 하지 않았어요, 그때?
노서치였는데 구발 그거 맞고 이겼잖아.
와, 컨이 너무 좋아.
아, 질러컨도 좋은데 프로컨도 좋아.
못 막을 걸 막으니까.
<clears throat> 멀텟이 좋긴 하다. 그 막은 것도 잘 막았는데 셋이 견제를 하면서 막았어. 심지어 셋이 드론을 잡은 거잖아. 무빙 샷
그리고 또 살리면서 pylon rush까지 꽂으니까 이게.
와, 이거 찾았어? 디지 안 쳐 이거? 너무 빡세지 않아 이거?
사기도 발질 뭘로 막냐?
상황이
인구 차이 많이 날 것 같은데?
60대 34.
두 배 벌써 두 배야?
이제 4게이트 돌아가면 두 배 더 나겠네.
68대 35. 아씨. 와.
오, overlord 놓쳤다. 예훈이 형 막 갔다.
70대 35. 와, 벌어지는 거 봐. 야, 이거 죽으면은 35 유지야.
야비. 근데 애초에 셋이 발질 못 막는다?
아, 발질 뛰어간다.
저거가 똥꼬가 존나 찢어지잖아.
와, 컨이 너무 주니까 당황했나봐.
이지하구만 이지.
링 들어가서.
와, 위로 또 돌리고. 기본적으로 얘가 컨이 너무 좋다.
이게 원래 못 막는 사이즈인데 막는 느낌이니까 이게.
원래 저거.
아니 그러니까 막아도 저렇게 잘 막지는 못하지. 발링인데.
그러니까.
너무 좋은데?